안녕하세요, 소닉홀더 여러분들. 지금 긴급한 정보가 들어와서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계좌에 분명 도움될 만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소닉을 보면 중간중간 튀기는 하지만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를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을 보고 확실히 납득을 해버렸습니다. 빠르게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영상 제작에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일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lockup 해제라는 건 묶여있던 많은 물량들이 시장에 풀린다는 건데, 이거 악재 아니냐, 이 물량들 다 풀리면 무조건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생각을 한 번만 틀어보면 다르게 볼 거고, 제가 받은 정보도 이런 맥락입니다. 어쨌든 재단도 돈을 벌기 위해서 코인을 만들었을 거고 투자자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했겠죠. 근데 계속 하락만 한다면 재단과 투자자들은 싼값의 물량을 넘긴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세력이라고 불리는 투자자들이 과연 헐값을 벌려고 돈을 썼을까요? 아니죠. 최대한 많은 수익을 보려고 개미들을 꼬실 겁니다. 어떻게 꼬실까요? 가격을 상승시키는 거예요. 가격을 상승시켜서 개미들을 유입시키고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 소닉코인이 어디까지 조정을 받으면서 어디에서 폭등할 건지, 그리고 개미들을 어떻게 유입시킬 건지와 lockup 해제일까지 천천히 상승시킬 건지, 아니면 이때처럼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급등시킬 건지에 대한 모든 시나리오를 기술적 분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이 시나리오를 통해서 lockup 해제 전에 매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소닉코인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 다른 유튜버들이 이 시나리오를 가지고 금전 요구를 하거나 사기를 칠 수가 있고, 또 다른 이유는 많은 개미들이 유입된다면 세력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계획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가총액 3위에 있는 리플조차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투자자에게 많은 이익을 돌려주려고 시세 조작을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당연히 이 기사만 보면 믿기 힘드실 거라 생각해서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3월 3일에 4.5조에 가까운 10억 개의 리플이 lockup이 해제됐는데, 이때 차트를 보면 3월 3일이 되자마자 35%에 가까운 폭등을 보여주고 lockup이 해제된 직후 엄청난 매도 물량으로 인해 폭락이 발생했습니다. 과연 리플보다 인지도가 없는 코인에서 이런 일이 없을까요? 일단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lockup 해제에 따른 시나리오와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010-6589-9909 이 번호로 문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단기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빠르게 돈 버실 수 있게 문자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 저한테 긴급 정보 들어올 때만 이런 식으로 문자 딱 보내드릴 테니까 대신 채널의 성장과 제게 힘이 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허무맹랑한 소리다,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지나가셔도 좋습니다. 근데 문자 1이라고 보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1분 투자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다면 속는 셈치고 문자를 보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코인은요, 정보 싸움입니다. 이런 정보 차이로 돈을 버냐 안 버냐로 갈리는 제로섬 시장이에요. 절대 혼자선 이길 수 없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지금까지 한 말이 모두 거짓말이라면 제 유튜브도 성장하지 못할 거예요. 그쵸? 제 말을 믿고 저를 따라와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을 거고, 저 또한 이런 부분에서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겁니다. 단 1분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길 진심으로 바라겠고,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처럼 가끔 오는 이벤트가 아니라 저희 구독자님들 매일매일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 매일 아침 9시 전에 제가 급등할 코인을 분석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보시면 3월 19일 급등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드렸고, 매수가는 일봉이 갱신될 때 급등하는 종목이라 9시 전에만 편하게 매수하시고 10%의 지정가 매도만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10%씩만 수익 내는 전략으로 구독자님들 계좌에 도움드리고 있고, 그리고 수정한 거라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됐다고 표시가 됩니다. 본론으로 와서 이오스 종목의 차트를 보면 9시부터 1시간 15분 만에 16%의 수익을 냈었고, 이전에도 매일매일 10%씩 수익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구독자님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6589-9909 이 번호로 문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돈 달라고 절대 안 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문자 보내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딱 1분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시드 지키면서 돈 벌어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고, 1,000만 원으로 하루에 10%씩 복리로 가져가면 한 달 뒤에는 1억 7천만 원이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돈 벌면 되지 뭐하러 공유하냐, 그렇게 좋으면 엄마 아빠부터 시켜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미 저희 부모님은 비트코인 모아가고 계시고 혼자 벌면 되겠지라는 건 어느 정도 동의는 하는데, 저는 팀을 이뤄서 여러분들도 다 아는 그 세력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찔끔씩 시드를 늘려가고 싶지 않아요. 어느 정도 인원이 모이면 세력들 하는 것처럼 미리 매집하고 한 번에 폭등시킬 겁니다. 복잡하게 차트 볼 필요 없이 좀 편하게 벌고 싶어서 팀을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고, 여러분들은 종목 추천 받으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다가 저희 팀의 자금이 충분해졌을 때 말씀드릴 건데, 그때 원하시는 분들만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